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삼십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벌써 일월의 끝입니다. 어제 저녁 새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쌍방울 조폭 김성태, 예, 태국에서 잡혀와서 지금 수원지검에서 조사를 받고 있죠. 그동안 입을 꽉 닫고 있었습니다. 그 김성태는 이재명의 방북을 위해 북한에 삼백만 달러를 보냈다고 진술했습니다. 마음이 바뀐 겁니다. 검찰은 이재명이 경기지사이던 이천십구 년 방북을 추진한 단서를 확보했습니다. 북한의 조선 아태위 김영철에게 자신을 초청해달라고 공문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또 쌍방울 김성태는 이천십구 년 북한 인사를 만났을 때 이재명과 통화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전혀 김성태를 모른다. 김성태와 통화한 적이 없다. 술자리에서 전화를 누군가가 바꿔주길래 한번 통화했던 기억은 있다. 그 정도의 말밖에 하지 않았는데 이재명이 거짓말을 한 걸까요? 대체 천화동인 일 호는 누구 것이냐? 처음에는 김만배의 것이라고 했다가 대장동 게이트에 불이 붙으면서 그분 것이 됐습니다. 민관합동개발이라는 명분으로 서민들이 땅을 아주 헐값에 빼앗아 그리고 비싼 값에 되파는 이 배임죄도 배임죄이지만 이재명은 대장동에서 조금 더 챙기지 않았다, 이런 얘기인가요? 자기 돈이 아까워서 소고기 법카 사건을 일으킨 가족인데 말입니다. 저는 참 치사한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소고기 얼마입니까? 경기도지사 집안에서 법인카드로 소고기를 샀다. 어쨌든 검찰에 갔다 온 이재명은 자신과 무관한 돈이라고 합니다. 이 천화동인 일 호에 있는 그 저수지에 담겨 있는 돈이 말입니다. 그 돈은 유동규의 것이다, 이런 주장입니다. 김만배는 여전히 제 것이라고 하지만 대장동 일당 아무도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유동규를 비롯해 모두가 이제 이재명 거라고 합니다. 남욱도 정영학도 심지어 정민영도 말입니다. 유동규는 그 지분은 이재명의 것이어서 누구도 건드리지 못할 거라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삼십 일 자신의 배임 재판이 종료가 된 뒤에 공당의 대표가 권력을 이용해 힘없는 개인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려는 태도가 개탄스럽다면서 이 변호인을 통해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만일 내가 지분을 받기로 했다면 약정서를 작성하는 등 지분에 대한 최소한의 장치라도 해뒀을 텐데 여기엔 어떤 안전장치도 없다. 이는 그 지분이 이재명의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자, 이제 자연스럽게 사건은 압축됐습니다. 천화동인 일 호는 유동규 것이냐 아니면 이재명 것이냐.
여러분 누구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재명은 검찰에 낸 삼십삼 쪽 서른세 장 분량의 진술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유동규는 칠백억 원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제가 달라고 하면 줘야 하는 돈이라고 주장을 한다. 정민용 같은 부수적 역할을 한 사람이 백억 원을 받는다는데 이들보다 큰 역할을 했다는 유동규의 지분이 아예 없다는 게 상식적이냐. 쉽게 말해서 칠백억, 아니 거기서 각종 비용을 뺀 사백이십팔억이 자기 것이 아니라 유동규 것인데 지금 뒤늦게 자신에게 뒤집어 씌운다, 이 얘기입니다. 천화동인 일 호에 이재명 측 지분이 있다는 유동규와 남욱의 주장을 우회적으로 반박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삼십 일, 그러니까 어제 열렸던 형사합의 이십이 부 대장동 재판에서는 이재명이 낸 진술서와 사뭇 다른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재명이 대장동 일당에게서 백억 원을 받기로 했다는 정민용이 이날 재판에서 남욱이 내게 백억 원을 주겠다고 한 적이 없다고 증언을 한 것입니다. 자, 아마 이 저도 대한민국에서 이재명을 아는, 꽤 아는 사람 축에 들 겁니다. 적어도 인터뷰 그리고 토론을 몇 차례씩 했으니까 말입니다. 그래도 저 역시 그를 잘 알지 못했습니다. 몇 차례 토론 방송에서 혹은 인터뷰 프로그램에서 그가 불리하면 말을 참 잘 돌리는 나쁜 화법을 쓴다는 것은 알았지만 내놓고 거짓말을 하는 줄은 몰랐습니다. 어쨌든 이재명이 검찰을 가지고 논 걸까요? 아니면 검찰이 이재명의 급소를 직격한 걸까요? 대장동의 핵심은 바로 배임죄 그리고 뇌물죄입니다. 배임과 뇌물. 즉 이재명은 우선 성남시장으로 대장동 개발을 하면서 지분 칠 퍼센트에 불과한 민간업자들에게 무려 칠천팔백팔십육억 원을 몰아주고, 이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습니다. 칠천팔백팔십육억 원을 몰아주고 지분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정확히는 지분 오십 퍼센트의 한 주를 더 가지고 있는 성남도시개발공사에는 확정이익 천팔백이십이억 원만 배당을 했다는 배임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배임 혐의의 요체는 법률적으로 보면요, 성남시가 수익을 더 받을 수 있는데도 이에 배치된, 이에 반대되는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대장동 사업이 초과이익 환수 조항이 빠진 상태로 진행되는 과정에 관여했다는 의혹도 제기되었습니다. 또 대장동 위례사업 과정에서 민간 사업자들에게 성남시 내부 기밀을 미리 알려주거나, 쉽게 말하면 내통을 하는 거죠. 미리 알려주거나 민간업자들의 이익 극대화를 위한 요구를 반영해 줬다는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재명이 받는 혐의는 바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뇌물죄입니다. 사후 수뢰 혐의. 일이 다 끝난 뒤에 뇌물을 받는 사후 수뢰 혐의를 받고 있는 겁니다. 아마 대한민국 법률가들 대다수는 이재명의 배임죄를 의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정도가 되는데 배임죄를 적용하지 못한다. 아마 그 검찰을 전부 다 욕을 하겠죠. 그리고 현재까지 언론에 보도된 사실관계로 볼 때 이재명의 뇌물죄, 예컨대 부정처사 후의 수뢰죄를 아무도 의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재명은 자신이 검찰에 통보한 시간대로 자 이십팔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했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마음대로 시간을 정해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열두 시간 넘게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점심 저녁 식사 시간과 그리고 밤 아홉 시 이후 조서 열람 시간을 빼면 조사 시간은 불과 여덟 시간 정도였습니다. 거기에다 이재명은 미리 작성해간 서른세 쪽 진술서를 제출한 뒤에 거의 모든 질문에 대해 진술서에 적혀있다는 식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말하자면 답변을 거부한 겁니다. 거부한 것과 똑같습니다. 묵비권을 행사했다고 할까요? 검찰의 질문지 백오십 쪽은 사실상 무용지물이 된 셈입니다. 민주당 법률위원회 입장은 이렇습니다. 어차피 기소할 게 확실한데 이 진술을 해봤자 억지로 꼬리를 물고 늘어질 뿐이다. 대한민국에 이런 피의자들이 있나요? 이재명은 검찰에서 나왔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사가 아니라 정치를 하고 있다. 그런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검찰 조사까지 정치에 이용하고 있는 것은 이재명이 아닐까? 이건 제 생각입니다. 그는 시종일관 검찰이 기소를 목적으로 조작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대장동 수사가 곧 정치적 의도를 띤 조작 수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이재명은 진술서에 자신의 혐의를 모두 부인했습니다. 민간업자에게 특혜로 개발 이익을 몰아줬다는 배임 혐의에 대해 늘 하던 주장을 폈습니다. 이렇습니다. 오히려 민간업자에게 천백이십억 원을 추가 부담시켜 그들에게 손실을 입히고 성남시 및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이익을 더 확보했다. 참 웃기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공공환수액이 오천오백삼억 원이다. 단군 이래 최대 공익환수라는 겁니다. 검찰은 이에 대해 배임죄는 가져온 이익이 얼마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 확보할 수 있었는데도 의도적으로 포기한 이익에 대해 책임을 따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떻든 이 진술서에는 뇌물 혐의 등으로 구속된 최측근 정진상과 김용에 관련된 설명 등은 빠져 있습니다. 핵심 내용이 빠져 있는 겁니다. 그 둘은 지금 뇌물죄로 구속 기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천화동인 일 호 주인은 누굴까요? 이재명은 그 돈은 유동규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유동규도 실무자 혹은 하수인에 불과합니다. 상식적으로 볼 때 그렇게 큰 지분을 받을 이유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유동규, 남욱, 정영학의 말처럼 천화동인 일 호는 바로 권력자의 것입니다. 그런데 공통비용을 쓴 뒤에 배분한 사백이십팔억 원을 넘겨받기로 정진상 등을 통해 보고를 받고 승인했다는 의혹에 대해서 이재명은 터무니없는 모략이라고 말합니다. 내 것이면 김만배가 돈을 그렇게 함부로 썼을까? 쉽게 말하면 칠백억에서 이리저리 비용을 뺀 걸 두고 김만배가 돈을 그렇게 함부로 쓸 수 없었을 것이다. 자신의 것이라면 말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비용을 쓰고 사백이십팔억을 주겠다고 김만배가 통보를 하고 그걸 정진상이 받아들이고 그래서 결국 이재명에게도 보고를 다 했다는 것 아닙니까? 이재명은 자신의 업자와 유동규의 결탁을 몰랐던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유동규가 그들과 결탁의 비밀 정보를 제공했는지 저로서는 알 수 없지만 유동규가 범죄 행위를 저지르며 범죄 사실을 시장인 제게 알릴 이유도 없고 제게 알릴 필요도 없다. 반면 검찰은 지난 십일 유동규와 화천대유 김만배 등 다섯 명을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으로 기소를 하면서 이재명이 해당 지분을, 그러니까 천화동인 일 호 지분을 자신의 측에 제공받는 방안을 직접 승인했다고 공소장에 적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이후 김만배는 유동규에게 이재명 시장 측에 자신의 지분 절반가량을 주겠다는 의사를 표시했고 유동규는 이를 정진상을 통해 이재명에게 보고해 승인받았다. 바로 이게 공소장의 내용입니다. 한편 이재명은 자신이 대장동 업자들로부터 수익을 환수한 것을 들며 자신이 이들과 결탁하지 않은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대장동 사업자 선정을 통해 이 민간 투자사가 이천오백육십일억 원으로 일 공단은 공원화를 하고 공사에는 임대아파트 부지나 천팔백이십이억 원을 우선 배당하기로 해서 총 사천오백팔십삼억 원의 공익 환수를 확정했다.
그는 그 뒤에도 수익을 환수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천십육 년 말 실시 계획을 인가하면서 성남시는 대장동 사업자에게 구백이십억 원 상당의 터널 공사, 배수지 진입도로를 만들어 기부 체납하도록 인가 조건에 부과했고, 그 외 일공단 지하주차장 공사비 이백억 원도 추가 부담시켰다. 자, 여기서 나오는 게 터널 공사입니다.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리죠. 그러면서 추가 이익 환수는 검찰도 다 아는 것인데 이런 객관적인 증거를 무시하고 번복된 대장동 일당의 진술을 가지고 천화동인 일 호가 저희 소유라고 하는 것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검찰의 입장은 명확합니다. 검찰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배임의 쟁점은 수익 확보를 하지 못한 데 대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배임은 행정기관 등이 가져올 이익이 얼마임에도 확보하지 못한 범행의 책임을 묻는 것이다. 얼마를 가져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최소 얼마를 확보해야 함에도 민간의 특혜를 제공하고 환수 수익을 확보하지 못한 게 바로 배임의 쟁점이다. 쉽게 말하면 초과 이익 배당을 더 받을 수가 있었는데도 그걸 포기를 하고 민간업자에게 사그리 몰아준 게 칠 퍼센트 지분밖에 없는 바로 화천대유에게 싹 몰아준 게 그게 배임죄라는 겁니다. 이 점에 대하여 이재명이 진술서에 쓴 내용은 이렇습니다. 민간 공동개발은 시장의 의무가 아니다. 개발이익이 백 퍼센트 이 민간에게 귀속되도록 특정 개인에게 민간개발을 허가해도 적법하다. 제가 대장동 일당과 결탁을 했다면 공공개발이 아니라 그들이 소원대로 민간개발을 허가해 줬을 것이다. 글쎄요, 민간개발보다 민간합동개발이 그 업자들에게 더 많은 이익을 몰아줬다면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적어도 땅의 수용 비용은 훨씬 더 적게 먹힌 데다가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왜 그런 말을 숨기는가요? 이재명은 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대장동 일당이 사업자 공모에서 하나은행 컨소시엄의 특정 금전신탁에 숨어 있었던 사실은 이 사건이 문제되고 나서야 알았다. 제 느낌으로는 이 말도 거짓말입니다. 김만배, 남욱, 정영학 등 업자들이 에스케이증권의 특정 금전신탁을 통해 천화동인 일 호부터 칠 호로 하나은행 컨소시엄에 참여한 자체를 몰랐다는 취지입니다. 정말일까요? 말씀드렸지만 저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측근 정진상, 김용 등이 이 선거자금 명목으로 대장동 일당에게서 받은 뒷돈이 이재명에게 흘러가는지도 지금 검찰의 규명 대상입니다. 정진상은 유동규로부터 이억 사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 그리고 김용은 일억 구천만 원의 뇌물과 대선 명목의 불법 정치자금 팔억 사천칠백만 원을 받은 혐의로 구속이 돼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 팔억 사천칠백만 원 중에 자기가 직접 챙긴 것은 육억 원입니다. 이재명은 이들에 대해서는 진술서에 어떤 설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돈이 흘러온 걸 안다, 어떻게 새는지 안다, 이런 말도 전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법정에서 진실이 가려지고 무고함이 밝혀질 것이라며 이 둘을 두둔했습니다. 어쨌든 이재명이 이 차 검찰 소환 조사를 거부하는 것은 구속영장 청구의 빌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주말 출석을 결심했겠죠. 언론 보도를 종합하면 검찰은 사안의 중대성과 이재명이 사실상 묵비권을 행사하는 등 진술 태도 등을 고려해서 구속영장 청구 방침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재명의 경우 민주당의 거부로 체포동의안은 부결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모든 언론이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죠. 비명계 중에 상당수가 돌아선다 해도, 한 서너 명이 돌아선다 해도 결과는 마찬가지일 거라고 보입니다. 아슬아슬하게 말입니다. 이 경우에 검찰은 불구속 기소 후에 재판에서 이재명과 혐의를 다툴 것입니다. 일각에선 서울중앙지검이 경찰과 수원지검 성남지청에서 넘겨받은 백현동 게이트까지 모두 수사를 한 뒤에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검찰은 이재명에 대한 이 차 소환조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검찰은 일월 이십팔일 일 차 소환조사를 마치면서 추가 조사를 요구를 했지만 이재명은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언론 보도로는 처음엔 이 차 조사에 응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런 이재명이 삼십 일 아침 태도를 바꿨습니다. 이재명은 국회에서 기자 간담회를 열고 검찰의 추가 소환 요구에 응하겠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옳지 않은 일이지만 결국 죄가 부족해서 대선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이라 생각하고 모욕적이고 부당하지만 패자로서 오라고 하니 또 가겠다. 자, 참으로 옳지 않은 일이다. 그리고 모욕적이고 부당하다. 이런 수식어는요, 자신이 핍박받는다는 것을 내세우는 말인데 대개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 위한 수작에 불과합니다. 놀랍게도 이재명은 검찰 소환을 두고 대선에서 패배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패자로서 오라고 하니까 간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 정의는 승자의 것이다. 이긴 자가 독점하는 것이다. 이 주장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그리스 시절에 트라시마코스라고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정의는 강자의 이익이다. 이른바 궤변론자라고 불리는 소피스트 가운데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트라시마코스가 소크라테스와 시장에서 대화를 하면서 그 주장을 합니다. 소크라테스의 정의론에 맞서서 정의는 강자의 이익에 불과하다. 힘센 사람이 정의를 독점한다. 지금 이재명이 한 주장은 똑같은 주장입니다. 정의는 강자의 이익이다. 승자가 독점하는 것이다. 자기는 패자니까 이제 검찰에 불려간다. 그 주장을 하는 겁니다. 검찰이 당신이 선거에 졌으니 이제 나오라고 말을 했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만약 선거에 이겼으면 모든 게 정반대로 지금쯤 검찰에 불려갈 사람은 자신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말인가요? 그는 과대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걸까요? 이재명이 대선에서 패배해 각 사회 분야가 퇴보하고 우리 국민들께서 겪는 고통이 너무 크다며 뒤에 덧붙인 말이 이렇습니다. 국민이 겪는 고통이나 우리 사회가 과거로 퇴보하면서 받게 되는 엄청난 피해에 비한다면 제가 승자의 발길질을 당하고도 밟힌다 한들 우리 국민들의 고통에 비교하겠습니까? 그 윤석열이 당선됐으니까 과거로 퇴보를 한다, 이 주장입니다. 그 뒤에 내린 결론이 이렇습니다. 그렇게 간절하게 저를 재차 소환하고 싶어하니 또 가겠다. 그는 이번에도 주말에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기자회견 내내 검찰 수사가 의도적인 정치 탄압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자신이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윤석열이 정직이 됐다는 취지입니다. 이재명이 참으로 억지스럽고 검찰권을 이용해 진실을 발견하는 게 아니라 기소를 목적으로 조작을 하고 있다며 한 말이 이렇습니다. 대한민국이 검사의 나라로 변하고 있다. 검사의, 검사에 의한, 검사를 위한 나라다. 내년 총선에서 검사 출신들이 대거 들어올 것이다. 이 에이브럼 링컨이 들었으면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박장대소를 할 일입니다. 이재명은 소속 의원에게 이번 출석에도 따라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성남에프씨 후원금 사건으로 소환됐던 십 일에는 국회의원 마흔네 명이 갔죠. 그리고 대장동으로 중앙지검에 소환된 십, 아, 이십팔 일엔 스물네 명이 검찰청사에 갔습니다. 오지 말라는데도 말입니다. 자, 이재명이 한 말이 이렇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린다. 오지 마시라. 갈등과 분열의 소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 자, 어쨌든 이재명 앞에는 지옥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곧 대장동의 결론이 나올 것입니다. 첫째, 대장동 개발 사업이 민간 합동 개발이라는 명분을 이용해 서민들이 토지를 헐값으로 수용한 뒤에 비싼 값에 판 거대한 사기극이다. 이건 제 결론입니다. 단군 이래 최대 공익 환수라는 오천오백삼억 원의 대부분은 기부채납으로 받아야 할 돈이다.
둘째, 이 거대한 사기극은 이재명이 설계하고 보고받고 승인했다. 이재명은 대장동 업자 공소장에 백사십육 번이나 이름이 등장합니다. 공소장에는 지시했다가 열네 번, 그리고 승인했다가 열여덟 번, 그리고 보고했다가 서른두 번 적혀 있습니다. 그 결재 문서 중에는 서판교 터널 공사에 연관된 문서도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터널이라고 얘기하는 거, 바로 판교와 이 대장동을 연결시키는 서판교 터널입니다. 이 서판교 터널은 대장동 토지 보상가를 결정할 감정 때만 하더라도 철저히 비밀에 붙여져 있었습니다. 터널이 없으면 대장동에서 한참 우회를 해서 가야 되니 땅값을 수용할 때, 땅을 수용할 때 땅값을 적게 보상을 해줘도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분양가를 결정하기 전에 서판교 터널을 공개했습니다. 결국 분양가를 높여서 민간업자들이 배를 불리게 했습니다. 더욱이 서판교 터널 공사 전후로 성남시가 대장동 용적률을 엄청나게 상향을 시켰습니다. 민간업자들에게 민간 합동 개발을 명분으로 특혜를 준 겁니다. 이래놓고도 나는 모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이재명 전 시장님, 정말 그렇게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자, 많은 이들이 나라가 둘로 쪼개졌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언론은 이재명이 검찰에 출석한 날 서초동은 사 년 전 모습으로 돌아갔다고 썼습니다. 그 언론은 선악에 대한 판단을 하지 않은 채 사실관계만 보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 년 전 조국 사태가 일어났을 때 대검찰청 앞에는 조국소 검찰개혁을 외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나라가 두 쪽이 난 걸까요? 이 나라의 절반은 정의감을 잃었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 나라에서 정의란 자신이 어느 쪽에 서느냐에 따라 바뀐다는 말입니까? 나는 정말 선동, 이 데마고깅, 선동의 무서움을 봅니다. 상대방에게 정치적 입장에 따라 조롱과 욕설을 퍼붓는 게 무슨 도움이 될까요? 저 역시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이재명과 대장동 일당들은 이제 아무런 도덕 감정도 없는 것입니까? 과거에는 검찰청에 들어가는 정치인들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더라도 지금처럼 뻔뻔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얼굴이 두꺼워졌습니다. 후흑이 된 겁니다. 민주시민 촛불연대, 그리고 지킴이 전국시민연대 이런 이름을 가진 이른바 개딸들은 이십팔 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서울중앙지검 서문 앞에서 이재명 응원 집회를 열었습니다. 조작검찰 박살내자, 이재명은 죄가 없다, 이런 피켓을 들었습니다.
언론은 그들의 주장을 그대로 옮겼습니다. 윤석열이 부족하니 유능한 이재명을 죽이고자 하는 표적 수사를 하고 있다. 그 뒤에 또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 김건희를 지키기 위한 억지수사, 이런 말도 나온 겁니다. 그들은 구속될 사람은 이재명이 아니라 윤석열과 김건희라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과연 그들에게 시민이라는 호칭이 어울리는 것이며 더 나아가 민주시민이라는 말이 합당한 호칭일까요? 맞은편 대검 정문 앞에는 보수단체가 맞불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재명은 이십팔 일 열두 시간 삼십 분 만에 귀가했습니다. 오후 열 시 오십삼 분쯤 이재명이 서울중앙지검 청사에서 나오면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의 검찰답게 역시 수사가 아닌 정치를 하고 있었다는 느낌이 든다. 글쎄요. 느낌만 들었겠죠. 진실을 밝히기 위한 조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기소를 목표로 조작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참 이런 말에는 기가 찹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재명은 이십팔 일 서울중앙지검에 도착해서 마이크를 든 기자에게 왜 떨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다들 보셨죠? 기자가 추워서라고 답하자 이재명도 추워서라고 말을 받았습니다. 일부 언론은 이재명이 여유를 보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정말 추웠을 것입니다. 제가 장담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추웠을 겁니다. 모든 도덕윤리를 무시한 괴물일지라도 두려움 없는 삶이 진정 따뜻한 삶이라는 이치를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 두려움 없는 삶은 먼저 자신에게 정직하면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떨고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닌 이 대표 자신이라고 논평했습니다. 이재명은 막상 검찰 조사를 마치고 귀갓길에서는 막지 마세요 라며 정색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